안녕하세요. 채굴왕자TV입니다. 2021년 7월경 공장을 오픈하고 위탁 관리에만 몰두하다 보니 이제야 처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은 채굴기를 구입하시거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문의할 곳이 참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인사만 드리고 채굴장을 보여드리지만 이후 영상부터는 기본적인 세팅법이나 마이닝 풀, 이더마인, 투마이너에서 출금 설정과 사용 방법을 다뤄볼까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작은 컨테이너에 보안상 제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오전 8시 30분에 출근해서 어플로 꺼진 기기를 먼저 확인하고 재부팅 또는 필요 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세면 후 공장 팬 청소를 먼저 해주고 있습니다. 팬 청소가 사실 가장 중요한데 간밤에 날린 낙엽이나 비닐 등이 팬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공장 내부 온도의 변화가 생기는 것은 물론 팬에 무리가 생겨 팬 모터가 고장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이시는 것과 같이 팬은 아주 깔끔하게 관리 중입니다. 앞에 보이는 대형 팬으로 구간마다 추가로 바람을 불어주고 있습니다. 설비 가운데 공간에서는 유튜브로 CCTV 화면을 실시간 송출하기 위해 노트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채굴기의 뜨거운 공기는 위에 보이시는 배기팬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되도록 설비되어 있습니다.
이후 영상부터는 채굴에 있어 필요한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